니파 메인도로입니다. 아, 메인도로인데 오늘 수업이 없어가지고 여기 니파의 투게장 박사맨데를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투게장 니파 네. 아, 개인 구매소리라고 투게장입니다. 투게장 여기를 골목골목에서 가야돼요큰 도로에서 네, 들어가야 돼요. 여기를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골목골목의 튀어장을 왔는데, 어, 문 닫았네요. 코로스라고, 여기가 이제 닭움 하는 데인데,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가. 매주 일요일만 문 여는 것 같아요. 일요일만. 음, 일요일만 문 여는데, 요 주차장도 꽉 차고, 괜찮은는데큰 대로변에서 골목으로 뭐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골목으로 들어오면은, 음, 이렇게, 박삼하는 곳이 있습니다. 세의당인데옆에서 네. 어디, 뒤에 돌, 돌아가면은, 또 뭐, 뭐가 있어요. 네, 여기 이제 투게장의 이제 뒤로 돌아오면은, 어, 니파에서 유일하게 있는, 아, 율락가입니다, 율락가. 이제 술 마시고, 아가씨 옆에 놓고 마시고, 술한병 시켜놓고, 아가씨 하고, 이제, 여기 이제 아주, 저희가 투게장, 뒤가 아주 투게장이고, 투게장인데, 여기서 이제, 저녁 한 6시 되면 문 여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어, 아가씨들이, 뭐, 스티스도 하고, 뭐, 뒤에 가면 또, 브라이팬룸이나고기 있대요. 거기서 아가씨들 끼고, 이렇게 술도 먹고, 이 그러는 곳인데, 여기서 이 닭싸움 해가지고, 노름에다가돈 잃으면은, 속상하면 여가술 먹으라고, 유일하게 요, 몇 군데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열두 군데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조금밖에 없네. 이렇게 뒷골목으로다가 이렇게 지저분하게. 근데 여기에 보면은 그 일본 사람들, 나 중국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마닐라는 좀 비싼데, 여긴 좀 싸고, 그 다음에 저는 그, 뭐야, 여기 SM 백화점이나 공장 다니는 요공들이 월급이 이제 적으니까, 이제 여기 와서 저녁에 이제 아르바이트를 한다고 합니다. 일반 아가씨들이 여기 와서 저는 뭐그뭐 미인대회 같은것도 이렇게 하고 뭐 스트릿 뭐스트리스도 하고 막 그런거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뒷골목에다가 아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뭐 미꾼도 안돼요 지저분해요 지저분한데 그내 친구가 일본에서 30년 살다가 여기 보니파쇼에서 식당을 하는 친구가 있는데 밑바에 뭐 오면은 꼭 여기를 가자고 하네요. 여기가 이렇게 좋대요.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좋고, 그렇대요. 그 여기서 술을 먹더라고요, 꼭. 여기 여기, 여기 와서 뭐 별거, 별거 다 하나 봐요. 예, 근데, 원래, 이제, 여기가, 아, 필리핀이, 유일하게 금지되는 곳인데, 몰래몰래들 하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 근데, 한국 사람들은 여기 잘안 오는 것 같아요. 예, 한국 사람들은 좀 깨끗하고, 예, 좀 멋진 곳을 가려고 하잖아요. 네. 하이. 하이, 깜짝. 예. 발란바소 발란빠소? 예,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예? 아? 아, 예, 이 또, 흰, 살아도나? Oh. So ano ano oras po kaas? Sa ano pa eh? Kabi? Three weeks na kami. Ah, ito din ah, na? Ah, hindi pwede po dito. Pwede pa kabi. kabi na? lang. Eh? Simple lang. Simple lang. Ano oras? <laughs> ano? ilan ilan il tawon ka na? 20. Twenty? Yes. Oh. Yes. oh. Trabaho sa ikaw Dito Ito ito. ito? 어. 안오라스 카비 빠서? 빼대. 다마가 어, 한강 안오라스. 다사라도 아, 사라도나. 아, 여니 여기 분닫았는데 몰래 몰래 따따왕 날랑 와 몰래 몰래 여기렇게손님을닫는데요 다르는데. 어, 아, 나는데 o no. 아, 롱 방amo? 에리카? 에리카? 에 에리카? 에리카? 에아따 에리카? 에까카 에리카? 에리카? 리카에리이 에리카? 에리리리이야리 아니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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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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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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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 이거 아이, 들어봐, 이제, FM. FM? 아, 마니저? 아, 마니저랍니다, 많이 마니저. 많이 응. 아, 그럼 꿈이 좀, 어, 좀 애도 없고, 천, 천여인데, 어, 아... <laughs> 가, 가비나, 또, 똑똑똑똑똑? 꼬야 꾸야? 따오포, 따오포, 따누? 어, 뭐야? 까 응. 하이. 아 메롱 아아 유튜브 사 유튜브 케이 리파 유튜브 유튜브 K 이 스페이스 리파 그 나포가미가 유다해 걔아니 유다 유기 유기 바유다어메론 데이터 데이터 메론데이다 예스 어. yes. 메론 K... K 리파 KK 리파 유튜브 유튜브 서브스크랩이라고 <목소리> <목소리> 지금. 서브스크랩 아낀 유튜브. 뭐 서브스카이바. 응. K K 스페이스 리파. K K 스페이스 리 <목소리> 아니 K K 문화. 슬랏 K. 야. 스페이스. 응. 리파. K K. 아니 K K 나랑 이두개리 리파. 슬리파. 아나가 뭐? 두모타와 슬리파. 응. 서브스카이 문화 슬리파.

<레> 어. <일어난다> 근데 <레 일어난다> <레일> 아4 4 이상 알아. 4 이상 알아. 4 이상 알아. 메론 사이언이죠. Okay. No 아. money no f o no mm -hmm. no yes. 아 마카노 이상이. 이기 이더 이상 이상 못 돼. 바카노 이노미. 이상 못 <못해>? 돼? 250. 250. <레일> 2 50? y yes. 아 바바에. 엘디 엘디 그러니까 바바에는 200더2 5니까5 0원에 7 5 0 0원정도고요 1,000원 똥. 1,000원 똥. 1,000원 똥. 1 0님0 440. Yeah? Um, 440. 440. 440. 440. 440. 440. 4 4 440. 440. 440. 0 440. 0 0 0 4 o 440. r 4 막아노? 5 5 2,500원에 한 5,000원 뭐 7,500원 이라는거지 그러니까 6,000원 6,000원 0 0 0원뭐 7,500원 5,000원 6,500원 내고 소, 손님은? 이스터모 코스토모 마카노? 스토모 손님? 손님 얼마나 해야 되지? 얼마? 코스토모 마카노바야? 이상 보태? 82. 어, 82? 82? 이상, 이상 <laughs> 어, 2,000원이래요. 그러니까 손님은 한주 한병에 <laughs> 82. <웃음> 어, 약 2,000원, 2,000원, 2 0원이고 여기 아가씨는 <laughs> 아가씨는 8 <82, 웃음> 2 250. 2 2 2 0 0 2 5 뭐350 페소, 만 원이면 먹네 만 원, 메로운, V.I.P룸, V.I.P룸 막 가는, V.I.P룸. V.I.P. 네 V.I.P. One Seven. 아, 그러니까 V.I.P룸 가면은 와, 만, 원, 원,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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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o Seven 에그2,500 원, 약2 0 0 0 원. 2 5 0 0 0 원, 뭐3 0 0 0원 정도. <laughs> 아으로데 아, 그, 마바아산, V.I.P. 마바아산. 마바한 이또 원원피프티원피 i 티 안디. 비아비. 원 원세븐. 오. 오케이. 바이바이 응? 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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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습니다 가면서 사진 한번 찍을까지를.